오늘은 진안고원 풍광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 이제 옥수수 밭입니다. 옥수수가 지금 수염이 나고 꽃이 피었습니다. 이게 이제 익으려면 한 이 주 정도 더 있어야 되는데요. 어, 옥수수밭 상태가 어쩐지 둘러봤고요. 지금 조용히 있으면 수로에 물 흐르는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보면 오늘은 날씨가 안개가 꽉 끼어 있는 상태고요. 어, 오늘 굉장히 더울 것 같습니다. 멀리 보이긴 하지만 안개가 껴서 시야가 그렇게 밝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작약밭이 있고요. 작약밭이 풀이 더 많습니다. 빨리 매줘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벼농사 하고 있는 논에 와 있습니다. 아, 저는 아침에 식사하기 전에 주변 전답을 둘러보면서 아, 오늘은 뭘 해야 될지, 그리고 날씨가 어떨지를 보고 마음의 정리를 합니다. 어, 이렇게 풍광을 보면 굉장히 마을 쪽에 어, 안개가 껴있지만 마을이 남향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풍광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넓은 전답들이 있어서 풍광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 진안고원의 풍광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수로에서 논으로 들어가고 있는 물소리가 들립니다. 논으로 그 물이 흘러 들어가서 벼를 잘 자라게 하고 곡식을 잘 여물게 할 것입니다. 논농사는 특히 물이 있어야 그 재배가 가능하죠. 여기 보시면 지금 물이 흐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오늘은 진안고원에서 어, 안개 낀 모습, 그리고 어, 농촌의 풍광을 보내드렸습니다. 예, 건강한 여름 되시길 기원드리면서 어, 이렇게 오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